안녕하십니까, 잔낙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를 잠깐만 한번 타보겠습니다. 액션캠이 잘 되는지 확인도 할 겸 해서 잠깐만, 많이는 안 타고 한 10분 정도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화면은 괜찮네요. 아, 근데 바람이 10분 동안 자꾸 얼어 죽겠는데요. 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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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에. 언제 이렇게 크게 쌓였대? 어휴, 조심조심. 흙 쌓인 부분 자전거 조심해야 됩니다. 모래 붙으면 완전히. 아우, 좋아. 자, 잠깐만 타봅니다. 잠깐만. 아우, 갑자기 막 책상에 너무 오래 앉아서 허리가 아파가지고. 어우, 음에. 오늘은 완전 만조네. 아, 이거 완전 만조네, 만조. 아, 제가 자전거 타는 거를 엄청 좋아하는데 발목 수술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수술한 지 4달째인데, 아, 운동하다가 발목, 오른쪽 발목 복숭아뼈 밑에 있는 인대가 끊어져가지고 바깥쪽에, 오른쪽 발목 바깥쪽 인대가 끊어져가지고 그 인대 수술해서 붙이고 지금 아직도 보조기 차고 다닙니다. 그래서 자전거를 못하는데, 아, 언제 한번 시간 내가지고 날 잡아서 날 풀리면, 아, 날 잡아가지고 한 60km 정도. 아, 첫날은 안 되겠구나. 첫날은 한 3, 40km 그냥 조금 조금씩 늘리면서 예전의 실력을 좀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우, 싫어. 아, 이게 힘드네. 일반 자전거는 힘들어서 안 되겠네. 아우, 깨질 것 같아. 깨질 것 같아. 깨질 것 같아. 자, 마무리다. 아, 지금 이 움직이는 진동이 어떻게 될 것인지. 어우, 힘들어. 아, 오, 맞바람이 부니까 힘드네. 아우, 힘들어. 벌써 힘들어. 수술한 부위 발목이 아직 시리네. 발목이 아직 시리네. 3월부터는 올해 18년 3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자전거 좀 많이 타고 다리 원상 회복을 좀 시켜야겠습니다. 예. 와, 이제 빗바람 보니까 겁나 잘 나간다. 야, 씨. 아, 좋다. 아, 근데 기시려. 아, 기시려. 풍광 죽이죠? 아, 너무 좋지 않습니까? 풍광. 야, 가만히 쫙 있어도 쫙 하네요. 천천히. 잘 돈다. 아, 잘 돌아. 엄청 크죠? 발전기. 저 날개가 한 짝에 42m입니다. 날개만.
그럼 대충 저 높이가 나오겠죠? 날개만 42m니까 저 높이까지 저 가운데 날개 3개 붙들고 있는 건 허브라고 합니다. 기둥이 한 80m 되니까 날개가 맨 꼭대기 올라가면 꼭대기까지 120m 되겠죠. 120m 넘겠죠. 122m 정도. 지금 3년째 저거 여기서 2016년도에 들어와서 3년 꽉 채우고, 지금 4년째 되고 있네. 4년째. 빨리 하러 나가야 되는데. 자, 속도 나오겠죠? 예전에는 제 자전거 탈 때 평균 속도가 20 넘었는데 안 타다 보니까 지금 빨라야 22, 23 되겠네요. 보니까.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비비겠네요. 페달을. 오메. 좀 있으면 콩랑 뜨겠는데, 이거? 오르막. 오르막. 다 올라왔다. 아, 시끄러워. 소리가 나. 아유, 아유. 아, 귀시려. 아유, 귀시려.
아유.